2030년 완공되는 행정중심 복합도시에 지금까지 목표치의 3분의 1인 36조 원이 투입된 걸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민간 부문은 예상치의 20%대 투자에 그쳤고 LH 등의 개발이익 지역 환원 등은 숙제로 떠올랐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세종시 신도심인 행정중심 복합도시는 단계별 개발을 거쳐 오는 2030년 도시의 마지막 그림을 완성합니다. 지금까지 투입된 예산을 보면 지난달 현재 36조 2천억 원으로 2030년까지 추정치인 106조 8천억 원의 33%에 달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청사와 광역도로 건설 등 공공부문은 22조 5천억 원, 전체의 61.7%를 집행한 반면 민간 부문은 22조 3천억 원, 26.4%에 그쳤습니다. 민간 부문의 경우 아파트 건설 등 수익에만 치우쳤을 뿐 기업 유치 등에서는 극히 부진했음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는 공공부분에서 투자가 민간 부분을 견인해 왔는데 앞으로도 기반시설 등을 확충해서 민간 투자 활성화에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하지만 행복도시건설청의 자체 예산 집행률은 계획 대비 60%에 못 미치고 있고 내년 반영된 예산도 2,814억 원으로 역대 최저치입니다. 또 LH의 경우 지금까지 2조 원가량의 수익을 올렸지만 지역 개발을 위해 재투자하려는 시도가 부족한 것도 해결할 과제입니다.
현재 예산 집행률도 미비한 수준이고 내년도 전체 예산 규모도 역대 최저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개발 이익 역시 지역사회에 환원하지 않고 있는 부분도 행복도시를 정상 추진하는 데 저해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2030년까지의 건설청 목표 예산 8조 5천억 원의 경우 13년 전인 2004년에 설정된 것이어서 적정성 여부도 논란거리입니다. 행복도시 건설청은 이명박 정부 당시 2년가량 도시건설이 지연되면서 국비 투입이 늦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체계적인 국비 확보와 예산 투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